언니랑 잡아.
네. 가자.
빨리. 나 쫀득이 안 사줘.
빨리 와라.
빨리 잡아라. 너네 화해 안 할 거가. 뭘 돌아갈 거야.
아!
너 빨리 돌아와.
빨리 와라.
왜 승질이야? 너네 둘 빨리 손 잡아. 빨리 손 잡아!
싫다, 내 손.
안 그럼 나 안 갈래.
아.
빨리 손 잡아. 어?
우리 마실 거 사.
마실 거 사가자고? 그럼 쫀득이 말고 쌤들 거 다 마실 걸로 사갈까?
그래. 근데 원장쌤은 마시는 거 있잖아.
잠깐. 응?
원장쌤은 마시는 거 있잖아.
원장쌤, 아, 맥주 드시고 계시지. <laughs> 아, 야, 근데 쫀득이 사 먹을 거면 돈 안 찾아도 되거든?
<laughs> 아, 맥주. 맥주 사.
마실 거 사가자, 그냥 다.
그래.
하바나 가자.
그래. 하바나까지?
어.
이 얼굴로?
어.
지금 장난쳐?
어쩔 수 없어. 혼자 말을 해. 너 말 안 할 거야? 빨리 말해, 너네. 빨리, 너네 빨리 화해하려고 내가 이러잖아. 나 맨날이라 추워.
아니, 안 싸웠다고.
그럼 안 싸운 거면 뭐야?
그게 싸운 거가.
야, 싸운 거지. 한 명 토라져 있고, 어?
어?
한 명 눈치 보고, 그러면, 어? 싸운 거지.
눈치를 왜 보고?
야, 네가 눈치 보기 하잖아.
내가 뭘 했는데?
네 손 안 잡으려고 했잖아, 처음에.
손을 안 잡는 게 눈치, 손 안 잡는 게 눈치 보는 거야!
그럼 나도 니랑 앞으로 손 안 잡을 거야! <laughs>
아, 빨리 해, 그거. 내 얼굴 하지 마라.
나는 내 얼굴 이따만하게 나오고 싶어서 나오나. 이거 페북에 올라가면 난 너 죽일 거야. <laughs> 왜 중간에 항상 내가 피해간대. 저번지 네가 문제야.
그래, 네가 문제다.
네 저번 싸움에도 네가 끼어 있었어. 쌤들 아메리카노 다 통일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
아, 날씨 너무 춥다, 야. 니 혼자 너네 둘이 따뜻하게 입었네. 맞아, 나 혼자 완전 여름이야. 한마디씩 해라, 너네.
뭐 한마디씩. 와, 나 진짜.
<laughs> 야!
아, 뭔데?
어? 야, 미안. 하바나 문 닫혀있다. <laughs> 다시 돌아. 언니한테 미쳤어.
아니, 잠깐만, 내 얼굴 나왔잖아.
괜찮아, 이미 처음부터 나왔을 거야.
더벤티 가자고?
응.
그럼 일로 가서 쫀득이 사서 더벤티 갈까?
좀 더 저기 봤는데?
어디?
저기 봤는데 문 닫혔을 듯, 9시면.
그런 거 같아.
Hello, how are you? Very, very natural public. Green. Green 이거.
네?
Green 이거, natural public 이거. 여자들 이거. 어디 있습니까?
화장품 가게? 화장품 가게?
예. Natural public.
아, 네이처
아, 네이처
예.
파블릭!
리퍼블릭.
예.
야. 아, 아니다. 한국말 몰라. 우리 달 이거 똑같아. 이거 nature public. 아니, 외국 사람입니까?
네.
아메리카.
네. 우리는 착한 아이들이야. 나 말이 너네 손 안 잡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Wrong way, wrong way.
No, no.
This one. This street.
영어 잘하는 애가 여기서 한 명도 없나?
아, 미국 왜 그래?
아,
미국 no speaking English, English. 왜 그래?
공부 못해요. <laughs> 세타 공부 못해요.
<laughs> Study English.
희열.
아, close, close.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What time you close this one? 아마에
빨리 가자. 안녕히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엄마! 나 지금
원장쌤, 박교림 이탈 했어요. 저렇게 말을 안 듣네요. 정말. 야, 저 팬티도 다 꼈다. 싫어? 헐, 싫어가. 뭐 이거 원장쌤 말고 채원쌤,
지성쌤,
지성쌤,
지은쌤, 마샤쌤, 서연쌤.
지은쌤, 마샤쌤, 서연쌤 다섯. 아메리카노도 다 사가면 되겠지? 뭐 먹을래, 우린?
나? 언니는?
나 녹차 프로츠트라.
나는 요거트 스무디.
돈 없는 거 아니야?
나도 요거트 스무디.
일단 해봐라. 요거트 스무디 2개랑 녹차 딸기요.
요거트 스무디 어떤 걸로 드릴까요? 나는 플레인. 네.
그리고
그 잔액 부족으로 사용이 안 되세요.
어떡해. 내 거 뺄까?
내 거 내가 계산할까?
그래.
여기요?
감사합니다. 나 거지 됐어요. 탄핵 부족 떠서 얘 2,000원 빌렸어. 빨리 너네 화해해.
눈이 너무 아파.
언니 미안해 해 얼른. 빨리 사과해. 근데 네가 잘못한 거 맞잖아. 맞지? 뭐 잘못했어? 박교림 휴대폰 내려.
아, 진짜로.
뭘 잘못했어?
말투 봐. 싸가지 없게 한 거?
교림아, 너도 너 은지 봐. 너네 여기서 안고 뽀뽀할래?
아니, 안 할래. 절대 안 할래.
그러니까 똑바로 해.
내가
잘못했지? 언니한테 빨리 미안해. 뭐뭐 해서 미안해, 빨리 해.
말투.
말투 기어 들어간다, 목소리.
말투 그렇게 해서 미안해.
빨리 니 어떡할 거야?
뭘 어떡해.
사과했잖아. 웃기지 마라.
아, 이거.
이거를 통해서를 너네를 빨리 화해시켜야 된다.
<laughs>
웃기지 마라. 너네 이거 끄면 너네 사과 안 할 거잖아. 정은지 빨리.
이거 끼니까 촉나.
너네 둘이 손 잡아.
아, 무슨 손을 잡는데.
손 안 잡아? 안 잡을 거야? 빨리 잡아. 빨리. 너네가 초딩같이 싸워서 그래. 손 잡아.
초딩이가.
정은지 손 내밀어. 박규리 손 내밀어. 빨리. 너네가 초딩같이 싸웠다 이가.
그게 초딩같이 싸운 거가.
빨리 손 내밀어.
그럼 언니도 초딩.
빨리 손 내밀어. 나는 맞지? 은지야 니랑 내랑 화해했지? 맞지? 박결이.
아니, 그거를 치워야지. 내가 내려놓고.
그래, 내려놔. 내려놔. 여기 내려놔.
어, 네.
여기 보이는데 내려놔. 카메라 보이는데.
내려놨다. 내려놨어.
카메라 보이는데. 빨리 너네 빨리 손 잡아. 양쪽 다 잡아. 아니 진짜 화낸다. 자꾸 그러면.
아, 지금 뭐 하는데?
빨리 손 잡아. 빨리 미안하다 해. 다시 미안하다 해. 빨리.
미안해.
아, 다시 싸우지 마. 진짜 시끄럽다. 너네 앞으로 싸우면 내가 원장 선생님한테 다 이를 거야.
아닌가?
저려. 왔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가 이거 들래? 그러면? 아, 추워.
추워.
대박. 이제 그렇게 되면 옷에 묻을걸? 그냥 이렇게 돼. 교림아, 니도 은지 너무 미워하지 마. 잘못했다 했잖아. 알았지? 정은지만 나오게 해야지. 왜 예쁜 척 해라, 정은지. 원래 정은지 빨리 돌아가라. 왜 착한 척해? 내가 들 거야. 너 학원 오니까 착한 척한다.
아니야.
뻥치지 마.
내가 들게.
싫어. 내가 들 거야.
수미가 들게.
디오가 들 거야. <laughs> 은지야, 이제 괜찮아졌어? 그러면? 모르겠어? 눈치 보지 마. 너가 자꾸 눈치 보고 자꾸 소극적이 저 막 이렇게 되니까 위축되니까 교림이도 교림대로 그냥 그러는 거야. 네가 오히려 네가 잘못했다 했잖아. 그러면 평상시대로 돌아가.
쌤, 화해 시키고 왔어요.
아, 화해하고 왔나?
네.
아, 어쩐지 안 오더라. 잘했다. 껐나?
아니요.
아이씨. <laughs> 돌려줄래?
끌 줄 몰라서. <laughs> 이거 어떻게 까요?
어?
이거 어떻게 까요?
이거 설마 이거 커피야?
네.
미안하지, 나 커피 안 마셔서.
헐.
근데 사랑만 받을게.
헐.
사랑만 받을게.
헐.
나 커피 아예 안 마셔서.
저런 거 찍어라.
헐.
왜 나는
나도 끼워주지. 내 거는? 우리 화해하러 갔다 왔어.
나 거. 근데 빨대는 언니.
이거 쌤 들 거예요.
와, 고마워.
쌤 맛있는 거 사라면서요.
장난이었지?
너는 왜 안 주냐?
화해하러 간다길래 한 소리였는데.
아, 진짜. 이거 영상 이거 어떻게 끄지?
계속 찍어라. 연근이 올 때까지.
지금 쌤 닮았어.